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문구사에서 한 통씩 한 통씩 이거 있잖아 사줬었어.
근데 이제 문구사에조차도 잘 안
문구사에, 어, 그치, 문구사에 저거 없어.
동대구 행복학교를 소개합니다. 이월 십오일에 동대구 행복학교를 개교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은 이름 그대로 행복한 삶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개교하게 되었습니다. 이월 십오일 화요일 열 시입니다. 그리고 매주 화요일 열 시마다 행복학교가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시간에 노래와 율동, 또 운동, 그 다음에 또 필요한 지식, 공부, 만들기, 뭐 또 이렇게 그리기, 뭐 글쓰기 등 이런 시간들을 다양하게 아주 흥미롭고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가집니다. 그리고 총명일기라는 것을 매일 기록하여서 그것을 이제 가지고 와서 발표도 하고, 그리고 또 선물도 드리고, 그렇게 해서 우리의 개인의 생각이나 지식이나 경험이나 또 생활이나 감정이나 의지나 그리고 우리의 신체나 모든 그 생활이 정말로 행복함을 그런 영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안내를 하고, 또 실제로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보다 더 건강한 삶을 살도록 하는 것입니다. 특별히 치매 예방에 관한 교육이나 또 실습이나 실제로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게 됩니다. 특히 요즘은 치매 환자들이 나이가 꼭 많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심지어 십 대나 이십 대 그런 아직 뭐 어리다고 할 만한 그런 그 세대들 가운데도 치매 증세가 있어서 정말로 성장에 아주 어려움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치매 예방을 위해서 행복학교를 열었습니다. 그래서 바라기는 오셔서 이 건강한, 그것도 백 세까지, 백 세까지 건강하고 백 세까지 총명하고 백 세까지 총명하고 백 세까지 건강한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습니다. 작은 습관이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. 그래서 총명일기도 쓰고 만들기도 하고 그림 그리기도 하고 또 재밌는 노래나 동요나 또 율동이나 이런 것도 배우고 실제로 몸으로 그것을 운동 삼아 한번 해보기도 하고, 그리고 박수도 아주 즐겁게 힘차게 쳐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게 됩니다. 특히 이 백세 총명에 있어서 이 행복학교가 아주 그 유익한 그런 기회가 되고 경험을 할 수 있을 건데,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첫째는 친구가 있어야 된다. 뭐 십 대나 오십 대나 뭐 팔십 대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가 없단 말입니다. 그래서 친구가 있어야 된다. 그리고 웃음이 있어야 된다. 그리고 두 발로 두 다리로 걷는 그런 생활, 운동을 꾸준하게 해야 된다. 친구가 있어야 되고 웃음을 자꾸 웃어야 되고 걷기를 계속 해야 되고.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음으로 인해서 백세 건강이라는, 백세 건강, 백 세까지 건강한 삶을 이렇게 유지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물론 건강은 개인 차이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
정말로 백 세까지 건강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십도 아직 안 됐는데도 너무너무 몸이 자주 아프고 힘들고 또 병원에 입원하고 또 퇴원하고 입원하고 퇴원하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뭐 당연히 암이라는 이런 아주 무서운 질병이 발병하기도 합니다. 동대구 행복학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백 세 인생, 그리고 백 세까지 총명한, 치매에 걸리지 않고 총명한 그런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. 동대구 행복학교를 이월 십오일에 개교합니다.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하시고 정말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실 때에는 지각하지 마시고 친구분하고 같이 오셔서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동대구 행복학교, 이 동대구 행복학교를 책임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 학교장입니다. 아, 그래서 정말로 저도, 저도 기쁘고 여러분들에게도 기쁘고 즐거운 그런 귀한 기회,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동대구 행복학교에 오세요. 매주 화요일 열 시마다 문을 엽니다. 오셔서 행복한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